마가 진출하면은 병을 당길 것이고, 이거 교과서 장기거든요. 자, 선수로 발빠르게 가겠습니다. 진출. 상대는 저희 귀마, 아, 어느 쪽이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이게 원앙마는 마상, 상마, 좌우가 대칭이죠. 귀마는 상마, 상마, 좌우가 비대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쪽 조를 열고 또한 후수에서도 어느 쪽 포가 넘어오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완벽하게 다릅니다. 왜냐하면 형태가 서로 제가 비대칭이니까. 그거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열어주고, 자, 뭐야 이거? 이걸 밀었어요? 진출하면은 설마 이렇게? 이게 일 번, 지금처럼 병 미는 게 이 번. 마가 진출하면은 병을 당길 것이고, 이거 교과서 장기거든요. 마가병을 치면 마가마를 잡을 겁니다. 차가 올라서면 마가 돌아가겠죠. 여기서 마가 뭐 나오면서 지키진 않나, 않, 않는단 말이죠. 이러면 병을 취하면서 결국은 말을 하나 주고 양병을 잡은 국면, 점수는 일 점 밀리지만 형태로 이 양차를 활발하게 활용하면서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병 걸어주고, 자, 이렇게 띄워놓고 두는 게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좀 조금 깊어서 다음 기회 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말을 주세요. 올라오던 마가 나오던 뭐 둘 중에 하나. 기분 좋게 눌러야죠. 자, 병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차길 확보가 빠르게 될 수가 없어요. 포가 병 때리니까. 한마디로 좌측에 있는 차가 활용이 조금 느리다라는 거죠. 가야지. 응? 줄차를 대면 살을 띄워서 지키겠다? 이런 느낌인가요? 줄차를 대야 되나요? 일단은 줄차 한번 대보, 대볼게요. 띄우는지 안 띄우는지 응수타진. 그렇지. 일단 귀마 진출해서 기본적인 형태를 잡아놓고 가겠습니다. 음, 이제 올라서네. 넘고. 다리가 하나니까 말을 때릴 수 있으니까 궁이 돌았다면요. 이제 좌측포를 활용할 수 있겠죠. 좌측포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 야, 잘 막으시네 이분. 굉장히 잘 막으시네요. 매우 속기로.
아, 형태 잡기 전에 지금 이 발걸음을 늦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투. 이러면 병을 피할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여기서 전투를 하면서 병 하나를 남기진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들어서서. 좋아요. 묶어. 피했어요? 한 칸? 이거 보라. 지금 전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조리병을 잡고 마가 졸치며 초포가 걸리긴 하는데요. 이 오선의 포를 마 밭에 놓은 상태로 같이 공격적으로 상이 빠져서 상위포를 간접적으로 겨냥하겠습니다. 포를 칠 수도 있어요. 칠 수도 있는데 좀 볼게요. 왜냐하면 좌측포가 나중에 언제라도 바로 면포로 다이렉트로 안착할 수 있기 때문에 바꾸자 이겁니다. 바꾸자. 바꾸자 이거예요. 같이 때리고 마가 걸려있죠? 야, 여기서 말을 주고 졸과 상을 잡겠다 이런 전략이죠. 이거 조금 문제 있지 않나요? 지금 제가 조리마를 잡으면 한 마가 걸려있습니다. 포가 죽었기 때문에요. 이 마 어떻게? 살린다? 이런 뜻인가요? 응? 음, 여기 마도 주겠다고요? 이건 뭐 당연히 김을 정리해야죠. 잡으면서 상선수 상이 중앙으로 나올 것이고요. 면포 한 착. 병 하나 먹자. 잡고. 에이, 이런, 잠깐만. 올라와서 묶나? 그럼 다시 한번 병 하나 먹자. 또 밀거든요. 애누리가 없지. 이건 기분 좋게 장군 한번 때리고 응수타진. 살을 빼면은 중앙상이 죽고요. 궁이 들어가면 중앙상이 우측 떠서 또 상장이 날아갑니다. 그럼 결국은 가운데 살을 이렇게 빼야 된다라는 소린데, 그렇게 두면은 중앙상이 길게 떠서 차가 살을 잡고 돌진하자. 돌진하자? 돌진? 아니면은 상대 의지를 꺾어버리는 대차? 아니, 돌진해야지. 포가 살을 때린다. 궁이 잡는다. 차가 살을 때려 장군. 궁이 내려가나요? 상 빠진다. 포를 주고 양살을 떼버릴까요? 좋아. 포 주고 궁성을 털어버리겠습니다. 장군. 궁이 아래로 내려갈 것 같죠? 그럼 일단 상이 빠지는 게 선수예요. 왜냐면 우측에 장군이 너무 좋으니까. 여기 장치면은 한 차가 와서 막으면 초차가 붙어버리면 차가 사망이죠.
자, 귀마 선수로 후수 원앙마를 공략해 볼게요. 면포 한 착. 빠르다. 우원앙마죠. 양착길 확보 막아나올 것이고, 아까 전에 이분 이거 병 밀었던 것 같, 같아요. 그렇죠? 잘 두시, 잘 두시던 분이더라고요. 이번엔 어떤 응, 응수가 나올지 한번 볼게요. 귀포를 넣으면은 이게 좌진에서 비었잖아요. 우측에서 상대가 한 박자를 보강했으니까 좌진에서 한 박자가 늦다라고 인식하시면 됩니다. 그럼 좌진 공략하기 위해서는 우측차가 진출해서 좌측 공략해야죠. 자, 살을 들었나요? 좌측 보강을 한 음인데 이러면 상이 나가서 병을 선수로 걸고 세 번째 줄 잡으면 양득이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돌 때 병을 열어서 같이 삼선을 투입해서 반발하겠다. 뭐 이런 정도 생각 같은데 일단 돌아주고 병을 열면 상이 병 치고 병이 상 잡고 차가 병 잡아도 양득은 하지만 한 차가 삼선 내려오면은 상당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병 열면은 양득을 당장 할 수는 없고 뭐 궁을 틀던 응수를 한 박자 해줘야 돼요. 아, 그냥 깔끔하게 양득을 주시겠다 이거죠. 때려야지. 이 원앙마 장기는 초반에 양득 당하면은 수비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삼선 내려올 수 있죠. 귀마 진출해주고 여차하면 이제 때릴 수 있습니다. 응? 이거 봐라. 때려. 장군. 마가상 못 치죠. 포가차를 잡으니까. 그럼 병을 당겨서 멍군할 확률 매우 높죠. 진출. 자, 이렇게 해서 결국 양상과 삼병을 교환을 했죠. 이게 사실 이렇게 되면은 초에서 점수는 똑같지만 더 우세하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의 뭐 정수대로 두면은 초의 필승 기물 교환이죠. 궁성 보강. 어? 어? 뭐야? 차포? 야, 당했다. 어? 연기라고? <laughs> 아, 이게 왜 연기야? 어떻게 이게, 이 차가 피하면 마가포를 잡고 포가마를 잡으면은 어휴, 큰일 났다 이거. 일단은 차를 줄 수는 없으니까요. 아, 큰일 났네. 포를 잡을 거 아닙니까? 아, 너무 크다. 잘 보세요. 어떤 수가 나오는지. 상대의 기분을 맞춰주면서 마가포를 잡으면 차가 말을 잡습니다. 마가 졸치면서 포장을 부를 수가 없어요. 마, 말을 잡으면 차가 면포를 잡고 장군의 좌측 포가 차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슬쩍 실수인 척, 실수 같지만 난전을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많이 속았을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연기 자제하느라 연기는 안 했는데 요거 좀 <laughs> 요거 좀 속았나요? 차 가지고 둡니까? 아니 장기 무슨 차 가지고 둬요? 이런 궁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튼다라는 가정. 빠르게 가야 돼, 빠르게. 오른쪽으로 틀었나요? 자, 오른쪽? 오른쪽으로 틀면은 오선 진출해야죠. 왜냐면 앞장에 외통수니까. 그렇죠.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누가 차를 두 대 굴려. 응? 뭐야? 상이 막았어요? 귀마가 고등마로 올라서서 죽이면서 장군 치면서 상멱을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앞장을 쳐도 됩니다. 그런 수 있고, 일단 도는 게 좋겠다. 장장의 살을 잡을 수 있는 선수니까요. 이게 지금 양차수 남아있죠. 어, 넣으면은 차가 마먹고 돌진이네. 어우, 잘못 생각했네. 일단 한 박자 슬그머니 받아줄게요. 이렇게 살짝 넘겨서. 아이, 이렇게 양차 되잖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그럼 병을 열지 않습니까? 그럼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 차가 피할 때 귀포장을 치면은 궁이 어딜 내려가? 명궁으로 와야 돼. 면궁. 그렇죠? 명궁 와야 돼. 면궁. 어? 잠깐만. 포가마를 때리는 수가 있나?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포를 넘긴다. 포가마를 친다. 사로 잡는다. 차장을 친다. 중앙마가 내려와서 막을 수가 있구나. 이렇게. 음, 되는 수입니다. 어? 뭐야? 아, 이건 무슨 수야? 이게 사를 내리면 포다리가 뜨니까 마가 내려오는 게 좋죠. 자, 궁이 가운데 들어간다라는 뜻. 가운데로 놔야겠죠? 포장 치면 내려간다. 앞장 치면 살을 뺀다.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건 지금 차가 두 칸을 들어서서 궁이 못 들어가게 막는 것보다요, 귀포장을 치고 들어가게 이거를 허용하는 게 더 묘수예요. 이렇게 허용을 하고, 응? 여기 안 되네. 아니, 상밭이잖아. 아, 그러네. 상 있었어? 그럼 두 칸 슬그머니 상병 양빵. 맞네. 음, 안 되는 수였네요. 아, 잘못 봤어. 마지막에 좀 잘못 봤어요.
잡고 병 걸렸죠? 그러면 상 잡아야지. 다 먹어. 멍군. 야, 이걸 살렸어요. 상을 살렸으면은 안 되겠어. 작전 변경. 야금야금 전법으로 상대의 전의를 상실시켜버리겠습니다. 병이 안 죽으려면 이렇게 대차를 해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대차하면 그냥 거기서 게임이 끝나죠. 네, 넘어갈게요.